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늘 깨어서 끝까지 참으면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또 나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내가 입을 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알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십시오. 아멘.
아미쉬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검은 모자를 이렇게 쓰고요. 여자분들은 큰 치마를 입고 삽니다. 자기가 만든, 직접 만든 옷을 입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모여 살면서 그분들은 전화도 없고요, 전기도 없고요, 컴퓨터도 쓰지 않습니다. 자동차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뭘 타고 다닙니까? 마차를 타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들이 쓰는 말은요, 십팔 세기 독일어를 사용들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독일에서 사용하는 그 말도 아니고 오래전에 사용했던 독일하고 네덜란드 지방 국경쯤 어디에서 사용했던 그런 독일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마을을 이루고 모여 삽니다. 믿음 때문에, 종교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럽에 있다가 박해를 피해서 미국에 와서 모여 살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말도 우리 걸 쓸 거야. 생활도 우리 걸 쓸 거야. 세상에서 쓰는 전기 안 써도 좋아. 옷 안 입어도 좋아. 자동차 안 타도 좋아. 우리는 믿음을 지킬 거야. 똘똘 뭉쳐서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장로들이 모든 많은 일들을 결정하고요. 그 안에서 교육도 하고 살아갑니다. 우리들이 알고 있는 거는 좀 다른 사람, 그래도 마음은 선한 사람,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 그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드러나는 사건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 안에 모여 사는 건 아는데 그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 세상에 그분들이 모여 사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이천육 년이었습니다. 총기 난사 사건이 한 번 있었습니다. 총기 난사 사건은 우리가 일 년에 몇 번씩 일어나니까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지만 거기만 일어난 특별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초등학교가 있었는데 그 elementary school의 전교생은 스물일곱 명, 그 중에 아이들을 쭉 세워놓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이 사람이 죽여 총을 쏴서 죽였던 겁니다. 그날 다섯 명의 조그만 아이들이 죽었고요. 다섯 명의 아이들이 크게 다쳤습니다. 그것이 어디에도 일어났냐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도 아니고 뭔가 싫다 좋다 그런 데도 아니고 조용히 마을을 이루고 사는 그 아미쉬 마을 초등학교에서 일어났던 사건이었습니다. 총기 난사 사건은 거기만 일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뭐가 달랐을까요? 이분들이 어떤 사람들인지가 드러났어요. 대책위원회, 장로님들로 쓰던 대책위원회가 말했습니다. 그분들의 목소리는 크진 않았지만 분명했습니다. 우리는 총을 쏜 그 가해자를 용서합니다. 그것이 대책위원회가 말했던 첫 번째 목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장례식 때에는 부모님 중에 한 명이 그 가해자, 가해자는 그 자리에서 죽었지만 가해자 중에 가족들을 장례식에 초대했습니다. 왜요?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있으니, 즉 원수 갚는 일은 우리가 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가 하는 일은 원수를 끌어안는 일이니 용서하고 끌어안겠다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났습니다. 아미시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 그분들이 거기 사시는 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그때요, 이 미국은 항상 예, 고소와 법원의 나라잖아요. 그런데 용서를 말했던 거예요. 다른 나라가 공격을 했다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몇 배로 가서 폭격을 퍼부어주는 세상이 이 세상인 거예요. 만약에 이런 일들이 우리 한인들 가정에 일어났다고 하면 이 자식들은 자기보다 더 끔찍하게 기르는 한인들 가정에 일어났다고 하면 어떤 아픔과 어떤 불평과 어떤 분노가 있었을까요? 그때 알았습니다. 아미시는 굉장히 약한 분들인 것 같고요. 아미시는 되게 작은 집단인 것 같고요. 아미시는 뭐 이렇게 할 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았는데 무지무지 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얼만큼 강하냐 하면 슬픔의 용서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요. 분노 대신 끌어안을 수 있는 사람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기를 원하고 당신들로부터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고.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메시지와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실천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게 그 사-, 그분들의 믿음이 그분들을 강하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을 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면 우리 인사 나눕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Happy New Year. 예. 그리고 또 건강하시라고. 또 한마디 더 하면 더 좋아하시죠? 부자 되시라고. 그렇게 인사들 합니다. 그런데 마땅히 우리는 새롭게 할 대책은 없습니다. 작년하고 비슷할 거라는 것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요, 같은 분들이 모여서 예배하잖아요. 같은 목사랑 예배하고요. 새해가 됐는데 새로워졌으면 좋겠는데 여전히 예, 그 옛 배가 여기 남아있어서 들고 다니기 힘들. 음. 새로 결심을 합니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새해를 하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은 어떻게 새해를 끌고 갈까요? 새로운 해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뜻인 줄은 알아요. 하나님이 뜻으로 뭐 지구를 돌게 하셨든지 아니면 달력을 만드셨든지 뜻으로 묵은 해가 있고 새해가 되기 뜻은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정말 새해 새 축복 가운데 힘있게 출발할까요? 여전히 같은 일이 반복될 수도 있는데 오늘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중요한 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강건해야 된다고요. 힘이 있어야 된다고요. 새해를 이루어갈 주님의 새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새 마음으로, 새 은혜로 새해를 이루어갈 힘이 있어야 된다고요. 여전히 우리는 전쟁하는 것과 같이 살고 있거든요. 에베소서 육 장 우리 말씀을 읽었는데요. 에베소서는 빈틈없이 굉장히 귀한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처음에는 죄와 예수님의 구원, 십자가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요, 하나 되게 하시는 교회에 관해서 보려면 에베소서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옛사람과 새사람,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돼라고 실천사항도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너희는 전쟁과 같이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허리띠도 띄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방패도 들어야 된다고요. 방어해야 되기 때문에 세상에 살면서 보이는 전쟁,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으니 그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방패도 있어야 된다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 방어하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구원의 투구를 쓰고 주님이 구원을 주셨다는 이 은혜의 믿음이 우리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첫 번째가 되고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말씀의 검을 잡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 모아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Happy New Year 해서 서로 좋은 인사를 받는, 주고받는 것이 우리들의 새해에 또 용기를, 격려를 줍니다. 그런데 성경은 똑같은 전쟁, 보이는 전쟁, 보이지 않는 전쟁이 계속될지라도 우리가 더 강해져야 하고 힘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늙는다고 합니다. 한번 구입한 걸 쓰면 새 거가 헌고가 돼서 중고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뭐는요? 우리 영혼은요, 우리 믿음은요, 그로우 스트롱, 점점 강해진다고, 강해질 수 있다고 믿으면 우리의 믿음은 점점 강해질 수 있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복의 근원은 주님께 있고요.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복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 복 중에 지난해와 같은 일이 반복되더라도 여전히 우리가 보이는 전쟁, 보이지 않는 전쟁, 바깥의 전쟁, 내 속의 전쟁을 싸우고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더 강건하게 하셔서 그것에서 헤쳐나가고 이겨나가 주님의 은혜로 채우는 새해 축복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요? 오늘 말씀의 비결, 어떻게 더 강건해지는지 여러 방패도 얘기하시고 검도 얘기하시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우리 십팔 절 첫 문장을 우리 힘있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예, 기도하십시오. 이 이야기를 듣, 이 말씀을 읽고요. 온갖 기도와 간구인데 여기서 어떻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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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기도해야 돼? 이게 아니고요. 기도라는 게 혼자 하는 게 맞아? 함께 하는 게 맞아? 어? 짧게 하는 게 맞아? 길게? 이게 아니고요. 크게 하는 게 맞아? 작게 하는 게 맞아? 이게 아니고요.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말씀 그대로예요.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요? 하라고요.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너희가 강하여지려면, 힘을 얻으려면, 그리고 새해를 새해답게 은혜로 만들어 나가려면 기도하라고요. 어떤 기도든 온갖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강건하게 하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뭘 기도하라고요? 온갖 기도와 간구, 모든 경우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언제나, 이 언제나라고 해서 아침 먹기 전에 기도하고 아침 먹고 기도하고 쉴 틈 없이 기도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어제도 기도하고 오늘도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막을 그래야 앞으로 나갈 때는 앞으로 나간다고요. 주님께서 에베소서 결론을 맺으면서 기도하라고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너무나 어떻게 해요? 뻔한 결론을 내려서 명령하신 이유, 여기에 주님의 바람이 있습니다. 주님의 바람은 우리가 기도하는 건데요. 기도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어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셔서요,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뭘 할 수가 있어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한다는 거는 믿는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수 없다는 거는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내가 기도드리고 하나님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사이. 명령하신 뜻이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고 몇 점짜리 기도지를 채점하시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과 사이를, 관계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 어떤 관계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듣고 응답하시는 관계. 그건 언제요? 모든 일에. 그건 언제요? 계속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관계가 그 관계예요. 하나님이 에덴을 만드시고 아담을 살게 하셨는데 그때 계획, 그때 디자인하신 관계가 우리가 믿기로 하나님은 아담에게 말씀하시고 아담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또 응답하시고 아담은 하나님께 또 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은 그 관계를 우리에게 바라시기 때문에 명령하신 거예요. 아담 이후에 하나님과 우리의 담이 생겼어요. 에덴에서 떠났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아브라함하고 하나님하고 한 게 뭐예요? 약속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소원은 여기 있어요. 하나님의 새해를 향한 우리의 소원은, 우리를 향한 새해 소원은 여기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성경에 써놓으신 것은 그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 응답하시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래서 오신 분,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오셔서 다 경배하자 주께, 경배하자 주께, 우리의 응답으로 오신 예수님, 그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셨고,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듣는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잘못하면 돌아올 수 있는 기도가 있고요. 힘을 내야 될 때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가 있고요. 배고프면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기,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시고 자녀가 되는 그 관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새해는 어떻게 우리가 강건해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우리가 새롭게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결심하기를 원합니다. 무슨 결심이요? 주님의 명령에 응답하는 결심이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에 그리고 언제나 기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명령하셨으니 우리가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 관계를 원하시니 우리가 다시 그 관계를 든든히 하겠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또 기도하고 주님을 찾으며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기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그 명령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주님은 우리의 기도하라고 명령하셨고요. 두 번째는 기도로 싸우기 원하십니다. 뭐로 싸우기를 원하신다고요? 기도로 싸우기 원하십니다. 요 앞에요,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보이는 싸움도 있고 영적인 싸움도 있다. 그러니 전신갑주를 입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거를 싸워야 싸워 나가겠냐고요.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공격할 겁니다. 보이게 공격하고요, 보이지 않게 공격할 겁니다. 우리 마음에는요, 이 조그만 마음에요, 마음이 얼마나 합니까? 이 조그만 마음에요, 파도가 있어요. 파도가 끊이질 않아요. 바람만 불면 일어나요. 어두워지면 더 커져요. 어떨 때는 나를 완전히 삼켜서 주저앉을 것 같은 파도가 내 마음에 있더라고요. 잔잔하다 보면 또 파도가 있어요. 그렇게 살더라고요. 나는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나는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이 고생이, 이 고통이, 이 아픔이 아플 때는 아픈 시간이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고통이 있을 때는 뭐 좋은 얘기고 뭐 위로고 이거를 이겨, 이겨나서 이겨내는 그 방법을 찾는데 제일 급해요. 우리가 그렇게 사는데요. 그렇게 사는데 어떻게 싸워 이기냐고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셨어요. 기도하라고요. 끝까지 깨어서 참으며 기도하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앉아서 그냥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그 기도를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교회 금년 표어가 기도하는 믿음이라고 정했는데요. 아주 구체적인 거예요. 딴 거 아니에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너무 길어서 기도하는 믿음이에요. 한 해를 지나면서 정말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돼요. 정말 정말 속상한 일들이 계속돼요. 뭐냐면 우리가요, 여러분하고 제가요, 아프더라고요. 아프면 힘들잖아요. 속상한 일이 생기더라고요. 속상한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분주하면요, 분주하면 그거 하느라고 다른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때마다 저 아픔, 아픈데, 우리가 아픈데 저거 주님께 의지해야 되는데 생각이 간절한데 그게 잘 안 돼요. 우리 막 우리 감정에 일어났다 앉았다 할 때, 아, 저거 예수님이 필요한데 그게 길인데 내가 없어요. 부족해요. 때로는 일이 잘 안 돼요. 때로는 사람이 잘 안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 주님께 지혜를 얻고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힘들어요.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이 힘이 돼야 되는데 아파하더라고요. 힘들어하더라고요. 일로 가고 절로 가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속이 상한데 여러분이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그것을 보시는 주님은 얼마나 속상하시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는요, 바람이 불어서 흔들면 흔들릴 수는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도 흔들릴 수는 있지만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와야 돼요. 예수님 붙들고 다시 돌아와야 돼요. 어떻게 돌아올 수 있겠어요? 우리가 날마다 하는 감사 기도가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하든 예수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무엇을 하시는지 볼 수 있게 해요. 우리가 힘들고 아플 때요, 누구 붙들고 일어나겠어요? 이게 아프다고 지면 안 된다고요. 속상하다고 낙심하면 안 된다고요. 그때 붙들고 일어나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기도함으로 이겨내야 돼요. 기도하면 전에 없던 위로, 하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고 지금 무엇을 하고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보이기 시작하니까 그걸로 일어나야 돼요. 우리가 바람이 불면 속에서 파도가 치면 울렁울렁해요.
왜 예수 믿는 사람도요, 어려운 건 어렵고 아픈 건 아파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이겨나가겠어요? 우리 아플 때 기도해서 이기고요. 어려울 때 기, 기도해서 길을 찾고요. 힘들 때 기도해서 힘내고요. 기도하면 예수님이 들으신다고 그러셨잖아요. 기도하면 내 일만이 되는 게 아니라 누구 일도 돼요? 예수님 일도 되잖아요. 기도하기 시작하면 예수님이 같이 일하시기 시작하잖아요. 기도하면 세상이 할 만한 세상이 되잖아요. 그러니 성경은 우리에게 싸움이 계속 될 텐데 그 싸울 무기로 기도를 주십니다. 어쩌다 힘들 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요, 날마다 기도할 때 우리를 떠나지 않아요. 힘들 때 예수님 붙잡길 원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주님이 하시는 것을 언제 알고 언제 의지할 수 있어요? 기도할 때 가능합니다. 힘내야 되는 여러 일들이 있죠. 내 힘이 뻔한데, 내 환경의 힘이 뻔한데 어디서 힘을 얻겠어요? 주 안에서 우리가 능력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새해를 새해답게, 사람은 나이가 들고요, 물건을 쓰면 고물이 되어가는데 우리가 점점 강해질 수 있고 새해를 새해답게 우리 영혼이 강해질 수 있는 힘은 우리가 기도로 싸우는 일입니다. 아까 기도 명령하셨으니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한 것처럼 우리가 한 가지 더 결심을 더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기도로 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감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되고, 어려운 일 이겨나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되고, 모든 일을 주님의 능력으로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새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마음으로, 새 믿음으로, 새 소망으로 시작하게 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새해를 주님 안에서 더욱 강건하게 살기 위하여 주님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라고, 모든 일에 언제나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으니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무릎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마음을 모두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싸움이 계속됩니다. 보이지 않는 싸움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주님, 기도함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플지언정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려울지언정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지언정 주님 붙들고 일어나는 주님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머지않은 우리가 새해는 기도하는 사람임을 선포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고 증거하는 사람들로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